혼났구나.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칭찬해 주셔야 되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혼났어.
칭찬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우, 너무 잘했어요. 안경도 진짜 비싼 것 같으네, 어디서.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거 내 처음 본 거네. 아유.
아우, 웬일이야 진짜.
에어컨 안 돼요, 선생님? 아우, 예.
덥죠? 에어, 에어컨 어디 갔어?
거기 틀어놔서 너무 너무.
틀어야죠. 틀읍시다. 아이, 참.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가야 되죠?
네.
십일월?
네.
십일월?
음.
그죠? 갈 수 있으면 가세요.
다음 주, 다음 주 화요일도 있고.
이번 주 토요일이 끝일걸?
화요일도 있잖아요.
아니, 화요일 선생님 이십팔
또 있어요?
이십팔 일.
아, 또 있어요?
네. 선생님 써놓으시고 잊어버리네요.
왜 또, 또, 또 있어요? 아.
예.
그럼 다녀오세요.
삼 일 뒤에 또 있잖아요. 이번 달만.
아, 바로 있구나. 숫자 바뀌어가지고.
이번 달만.
어.
그러니까 음양이 바뀌니까.
예, 예.
예.
그냥 토요일 날 가면 화요일 날 안 가도 돼.
계속 가세요.
그래도 뭐, 그래도 가면 좋겠지 뭐.
계속. 계속 가서. 계속 가서 뭐, 길을 받아야 돼.
계속해서 길을 받아야 돼.
근데 여기는 아랫역보다 덜 더운 것 같아. 아랫역은 진짜 열기가.
아니요.
그, 그게 다녀오시면, 뭔 소리야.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좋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진짜 좋을 거예요. 근데 저는 뭐 못 갔으니까.
선생님 결과가 치기 다녀온 결과가 본인이 중궁에 들, 어?
음, 언제 오냐고? 언제 나오냐고? 네.
응, 중궁에 본인이
그 방에 그 방에 갔을 때,
그 방에 내가 갔을
내가 그 방에 갔을 때하고 본인이 그 방이 아니면 제가요.
갔을 때, 중궁에 들어갔을 때, 본인이 어, 중궁에 들어갔을 때.
그죠? 그러니까 본, 내가 중궁에 들어갔을 때하고 내가 그 방에 갔을 때.
왜냐하면 예, 그 중궁에 있는 거는 올해는 팔이잖아요. 팔 중궁이죠.
네.
네.
팔일 때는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뭐에 대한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죠?
팔에 대한.
팔에 대한 생각. 그럼 바꿀 것이다.
내년이
변화할 것이다. 아니면 부동산이 속을 새길 것이다.
응.
팔아야 할 물건이 있을 것이다. 이사를 해야 될 것이다. 이게 그게 또 뭐가 있죠.
너는 육이 아니 그러니까
죽고 사는 일이 있어야 될 것이다. 이런 거죠. 팔이니까 뭐 노인이, 노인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가고 간다.
좀 위험성.
노인이 간다.
네.
그걸 뭐 그건 다 정해진 대로 돼 있잖아.
올해 진짜 노인들 지금 저희 쪽은 상 많아요.
어, 그래요?
네. 일주일에 뭐 한 두세 건씩 보통.
잘 됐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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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잘 됐네.
아, 너무 많아요.
어머님 좀 어떠세요?
예? 아, 우리 어머님은, 어, 이제
아직도 그 그런
일 일짜리는 내가 여기 있잖아.
원래 이제 돌아가신 거죠, 사실은.
그 다음에 일일이다가 내려가잖아.
사람이 그거 보니까 죽을 때가 되잖아요.
여기는 내가 지금 못 간다며.
죽을 때가 되면,
이 자리가.
죽을 때가 되면,
내 여기 여기 이쪽 방향이랑 나는
이게 폐결핵이 오면 안 돼요.
폐렴 오면 가요.
이쪽 방향이랑 여기로 갈 수 있고
맞아.
폐결핵이 오면 뭐가, 그 다음에 뭐가 오죠?
폐결핵 오면 죽는다고. 원래 예.
패혈증이 와요.
육 방이나 일로 가야 돼.
폐렴 때문에
육방을 가야 여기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아웃이에요.
어.
여기지.
근데 이제 폐결핵이 오는 이유가
내년 그러니까
네.
음식을 못 먹죠.
내년에 가고 강원도로 올 때 된대.
네. 왜 내년이야?
음식을 어디로
이게 일이 없는데
네.
집어넣냐면 코로 넣어요.
좀 일이 일로 가지 그냥.
그리고 어디로 놔요? 목으로 놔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이지.
이러면 뭐가 되냐면 세균이 들어가요.
이건 한참 내년이 또 가지.
아.
이거는.
어디로 들어가냐? 호흡기를 타고 폐로 가는 거예요.
내가, 내가 강공에 갔을 때 얘기해.
그럼 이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이 여기로
음.
이렇게 오는 거예요.
갔잖아. 어.
지금 이게 패혈증이라는 게 모든 그 뭐래, 모든 세균의 세균이지만 이게 그냥 한마디로 세균이 온몸으로
근데 내가 일 육방이 거기에 여기 아직도
퍼지는 거죠.
퍼지는 거지.
네.
거잖아 지금.
그러면 이제 이게 어, 그러면 이제 튼튼한 이게 젊은 사람은 기운이 센 사람들은
거꾸로 서서 내가 여기 안 여기 가고 여기 여자는
괜찮아요.
버틴단 말이야. 항생제 집어넣어도.
여긴 아직
근데 노인들은 못 버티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많이 아픈 사람 상태 속에서 이 상태로 가게 되면 가는 거지 뭐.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근데 지난번에 그러니까 근데 그건 있잖아. 아, 이건 뭐 우리 집 개인 사주니까 그건 좀 뭐 근데 이제 다 와서 뭐 뭐 내 동생들 와서 막 울고 뭐 그러는데 지금도 이제 담담하죠. 내가 이제 그러죠. 아, 울 일이 있을 거다. 지금 울지 마라. 그때 가서 울어. <laughs> 지금 울지 마라. 마지막에 뭐 예를 들어서 뭐야, 사십구 제 할 때 이때 혹시 많이 울겠지. 근데 옛날엔 그거 보니까 부르던데 이렇게 딱 불러가지고 불러서 쉬어서 말하게 하는 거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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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아요?
음.
혼령이 그 무, 무속인을 통해서 예, 예,
어, 어, 통해서
그럼 뭐
예.
통해서 어.
무속인데.
절에 안 가고 그러면 뭐 거기 거기 가서
접신해가지고 접신해가지고 하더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절에서도 그거 하더라고요.
했대.
안 해요.
가끔.
절에서는 못 울게
그건 못해요.
예.
해요.
아, 그거 못해요 절에서?
못해. 예, 못해.
절에서 못 울게 해요.
나가시지.
근데 사십구 세 때는 진짜 울면 안 돼요.
어. 그래요?
그 영가가 못 떠난다고.
가야 되는데 뒤돌아보면 못 가요.
못
어, 못 가.
못 가.
못 울게 해요.
울면은 못 가는 거구나.
울지 말라 그래야겠다.
응.
그럼요.
울면 절대 안 돼.
사십구 세 때는 울면 안 돼요. 그럼 못 가요.
어, 울지 마.
영가가 못 간다고 못 울게 해.
음, 음.
아, 그렇구나. 아이씨.
사십구 세 때 울면 안 돼요, 진짜로.
그 미리 울라 그래요.
아,
가는 분 붙잡는 거예요.
미리 실컷 울으라 그러세요.
아, 그렇구나. 그럼 웃으라 그래야겠구나.
아니, 그러기 때문에
<laughs>
아니, 웃으면 또 안 되지.
이게 천도제 다 끝나고 나가지고는
<laughs> 서울이 대벌령인데.
어.
웃으면서 가라고 장엄연불을 해줘요.
아,
음.
춤추면서 가라고.
음, 그렇지.
아,
어, 장엄연불.
어. 장엄연불을 춤추면서 가라고 해주는 거예요.
아, 에,
그러니까 사십구 세 때는 울면 안 돼요.
아,
아, 그것도 울, 울지 말아요.
그렇구나.
울지 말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사진도 보내줘서 원래는 갈라 그랬어요. 근데 갈라 그랬는데 가는 것도 또 그렇고 돈도 많이 들고 동생이 알아서 할 테니까. 알아서 할 테니까.
화장까지 해가지고 모시고 나오겠다는 얘기네.
어. 아, 아니 거기서 뿌리겠대.
음.
아, 뿌리겠다라고요.
그러겠다. 뭐 해라. 아, 그래서 아, 그걸 그냥 뭐 그냥 그냥 그렇지 뭐 그냥 그
그래, 또 그러니까 화장해서 모시고 나오는 것도 좀 그렇지.
사십구 년은 여기서 그냥 훌륭 굴러서 할 수 있어요.
또 그냥 여기서 어. 그러면 되지 뭐.
어.
어.
어디에 일대서 안 돼서 나 굴르면 오게끔 돼
어.
오, 그렇지.
있으니까.
어.
경진일주잖아. 경진일주. 경진일주예요.
아, 어머님이요?
아니, 우리 동생이 경진일주죠.
아, 동생이. 음.
수련이 뭐 무슨 형태가 생겨요?
진수로.
수련이 되면.
출퇴근.
아, 얘한테 이건 뭐야? 얘한테 이거는.
엄마가 되잖아요.
그치? 뭐가 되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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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럼 수련이 되면 뭐가, 뭐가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추하니까 엄마가 힘든 거지 같이.
끝나는 거.
떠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끝나지.
음, 음.
너 가고 나가고. 이때 한국 왔어요.
아,
한국 가서 거의 일 년 있었어.
작년에 오셨구나. 어.
나는 예측을 이렇게 했죠. 자년이 오면
예.
이때 안 좋구나.
음.
왜 안 좋았니?
자녀
음.
자주 오셔야지.
그러니까 맨날 얘기하면 뭐해?
아니, 가, 갖고 들어가는
<laughs> 갖고 들어가.
수의 묘잖아, 그게. 진이.
갖고 들어가. 얘를 따라가잖아, 얘를.
아, 아. 따라가니까.
따라가잖아.
음.
따라가지. 이거, 아니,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몰라, 이거?
아니, 알아요.
예, 예.
응.
이거 알잖아요.
예.
그럼 따라가는 거지. 얘는 뭐 하는 거야? 관 버리고, 이 관 친 다음에 상관이,
응.
예. 예.
그지?
네.
예.
그 관 버리고, 조직 버리고, 나를 구속하는 게 뭐야? 집이잖아, 집.
예. 집도 버리고.
집 버리고, 변동.
음. 맞아.
아니, 뭐야, 멀리, 이동, 이게 있잖아, 그죠?
네.
맞잖아요. 이게 물이야, 물, 물, 그래, 물. 뭐, 변동, 이게, 이게 와 있잖아. 그러면 난, 지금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자년이 되면, 아, 자년이 되면, 근데, 지난번에 했잖아. 올해는 뭐가, 뭐가 저기예요? 올해가 뭐죠?
길.
해.
네.
해 다음에 그 다음 글자 뭐?
자.
그 다음에, 이게 떨어진 다음에,
추. 네.
네.
예, 예.
맞잖아요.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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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는 글자, 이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부모가.
예, 예.
이, 있잖아.
동생분이 또 축이 예,
어, 그래서 그건 내가, 근데 이제 내 계산은 뭐냐? 축이라면서, 그죠?
예.
그럼 언제 간다? 이게 뭐의 삼합이야? 아, 참, 내가, 내가 참, 백날을 가르치면 뭐하냐, 내가.
예.
<laughs>
아니, 알아도 말을 못해서 그래요.
아, 그런 거야?
몰라서 못.
아, 알아도 말을 못한다. 알았어요. 그럼 내가 말을 잘못했네. <laughs> 그러면 이제, 아, 나는 이게 고니까 이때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응.
올해 말 정도 이랬는데, 여기에 통해서, 어, 여기에
금에 보니까.
사.
여기도 기사가 있잖아.
그걸 복잡하게 이제 공부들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이제 저는 공부를 워낙 안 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딱 생각을 하는데 <laughs>
그게 진짜 선생님이 진짜인데 그걸
아 이게 어!
입력이 입력이 안 되니까 그러죠.
아 이게잖아. 아 그래 이게 떨어졌다. 이게 이게 떨어지는 게 이 글자잖아.
예.
여기 와서 이게 떨어진 글자잖아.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지금 갈라고 한다.
예. 예.
그럼 언제 가야 돼? 이때 가야지. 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예.
근데 언제 동한 거야 지금? 여기에 동하고
네.
예, 예.
동했잖아. 그죠? 올해가 지달 이거잖아.
예, 예.
네.
예.
기사월.
어, 기사월이잖아. 그냥 묘하게 떨어, 딱 떨어진 거여서 아, 아 이게 아닌데.
그럼 칠일 날 가시겠네.
그럴 확률이 높죠.
선생님, 그래도 올해 추월까지 잘 견디시면 이제 내후년.
월까지는 안 갈 것 같고.
그, 그 잘 버티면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어, 근데 지금 상황은 좀 그렇죠.
예.
근데 뭐, 이제 아까 저 어머님하고도 이렇게 둘이 앉아서 얘기했지만 내가 내 자신을 알면 아이고 이게 씨, 짜증이 나는 거야 이게. <laughs> 내가 몇 년 뒤에 죽겠구나, 내가 어, 뭐 내년에 무슨 일이 있겠구나, 이 계산이 딱 머리에 쓰면 바라보는 것도 그렇고 <laughs> 이게 자꾸 이렇게 뭐 우리 집에서도 아유 뭐, 아, 뭐 회사를 그만둡니다 하니까 그래 그만두든지 뭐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라. <laughs> 그냥 그렇게 내려 내려놓는다는 거 그렇죠. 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이, 이렇게 해도 계산해 주셔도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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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만 딱 놓고 이렇게 어, 어 이게 이게 나한테 뭐냐 육친, 육친이다.
일주만 가운데다 놓고 계산을 하면 돼.
어 그래? 어 이렇게 살았냐? 어 살았어. 어 그럼 볼 거 없음. 뭐 언제? 어 뭐,
선생님, 그래, 그래도 그 동생분이 장자가 아닌데도 영향을 받는 거예요?
같이 살았어 지금까지.
아, 그러면
어머니하고 사니까.
그리고 같이 살자, 살 수 있다. 왜? 이 편인으로 와 있으니까.
음, 성이 있, 있으니까 같이 살아야지.
어, 있으니까. 어, 편인하고 오랫동안 살았어요. 여기 뭐, 이 뭐가 와서 자빠져 죽었죠? 진이 되면 뭐가 죽어? 첫째, 진이 되면 뭐가 죽어?
식상해.
수, 수, 수.
수가 죽죠.
네.
그 다음에 목은?
목도 을도 들어가죠.
목도 가지.
네.
목도 가잖아.
음.
대신 와서 앉아서 사는 거예요.
아.
대신. 목은, 목은, 그러니까 얘가 와서 목을 내쫓은 거지.
음.
아,
따지면, 그렇지, 그렇게 된 거지.
와이프 대신 엄마랑 같이 살았구나. 음.
그렇게 그런 세월을 살았어요.
음.
오랫동안. 어, 근데, 그럼 이, 이, 여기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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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선생님, 저기 남자가 밑에 인성을 깔고 있으면 결혼 생활이 원만하지 않죠?
불편하죠.
거의 다 헤어지던가 그렇게 되죠.
불편하죠.
예.
어.
엄마가 문제가 되지.
그러니까 엄마가 들어와 살아야 되니까 엄마가 내쫓는 꼴이 되는 거지.
불편. 불편하죠. 어, 불편하죠.
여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장모가 문제가, 장모가 문제가 되는 거야.
<laughs> 여자?
네네.
아, 그렇죠.
왜 편인을 깔고
맞아요.
예, 예.
예.
앉아있으면.
골 아파지는 거죠.
떨어져 살아야지.
장모가 사이를 피곤하게 하더만 보니까.
어, 이게, 이게, 이게 이거 하나만 갖고도 생각을 해보면 재밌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경, 경 밑에 경, 똑같은 글자인 거 경신이, 경신이란 글자 있나?
예.
있죠.
있어요, 있어요.
이게, 이거, 얘,
오늘 경신일이에요.
오늘
어,
오늘
경신이에요.
어,
경신일이에요.
<laughs> 오늘 경신이래요, 선생님.
어, 오늘 경신일이야?
네, 기도한,
네.
오, 오늘 기도하는 날이야.
네.
네.
오늘 귀신 부르는 날이야.
그건 이미 이제 기미일 자시부터 해야 돼요.
아, 어,
어제 어제 자시부터
어제부터 그죠?
예, 어제부터.
자시부터 해야 돼.
어제부터 예, 했었어야 되는데.
아, 오늘 그래서 여기 안 계시구나.
육경신 할 때 이십사 시간 해야 돼.
이십사 시간 해야 되네.
아, 그런 거예요?
아,
기미일 자시부터 경신일 자시까지.
예.
어, 이게 지금 여기,
오늘 자식까지.
눈, 눈도 안 붙여야 돼, 한낮에.
어, 여기, 그래서,
아니면 오늘 아침, 오늘
잠은 안 돼.
먹지도 말고 해야 돼.
아침 묘시부터 내일
어?
먹,
묘시까지 해야 돼.
예, 어,
먹지도 말라 그랬잖아.
먹는 건 먹어.
먹는 건 먹고요?
먹기만 하고
잠만 안 자야 돼.
어, 그, 그래서 여기가 비었구나.
잠만 자지. 음.
어제 뭐 하셨구나. 왜 안 계신가 했어?
아, 그, 거, 거기는 경신날 뭐 해요?
음. 기도하시는구나.
이거 하잖아요. 부르는 거.
어, 그래요?
아,
불러요.
그날은 귀신이 온다 그래.
아,
아, 그, 이, 이, 그죠? 그, 그거 이렇게 불러요. <laughs> 밤 열두 시에.
어.
어, 음, 오시는구나.
딱 부르면 와요.
태울경?
음.
아니, 그런 거 안 해요. 그냥 불러요.
그냥, 아,
누, 누구네 손 누구 오세요, 아버지 오세요 그러면 와요.
아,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어머,
음.
그건 진짜 나도 확인했어요. 나도 했으니까.
음, 아,
아, 와요?
예. 그건 이제 그거 이제 되게 이게 진짜 맞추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부른다고?
맞아.
불빛으로 온대. 나는 못 봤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누구를 부른다고.
그러니까 영감, 영감이 불빛으로 느껴지는 사람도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 집 영가를 부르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기도를 해주시는 거 아니야, 말하자면.
예, 그렇죠. 그 일종의.
응?
예, 어.
일종의, 응, 아, 무슨 신의 누구 아무개 영가, 아, 그렇게 부르는 거구나.
음, 뭐, 오세요. 예. 딱 부르면 와요, 와요.
어.
그거 확인이 돼요. 그거 이제 두 가지 제가 이제 어, 이게 진짜 오는 거라고. 내가 이제 충격을 줘. 어, 가만히 내가 아무 얘기 안 했잖아.
예.
뭐라 그러나. 저도 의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laughs> 맞추나.
맞아.
맞추더라고.
음.
그래서 아, 진짜구나. <laughs> 내가 그래서 이게 진짜구나. 그래서 내가 깜짝 아, 이게
어.
육십 일에 한 번씩이니까 해봐요.
어, 믿, 믿.
아, 나 육경신 기도를 몇 번을 했는데요.
아, 오는구나. 와요.
왕, 왕.
내 기도만 했지 엄마는 부를 생각은 안 했고.
부를 생각은 안 하고 뭐 주는 거 받, 뭐 받기는 했지. 받기는 했지.
다음에 불러보셔요.
아니 육경신기도 많이 하셨어요.
아, 아.
난 했어요.
오신 분한테 받기만 하셨어요?
아니 뭘 표시를 해주고 가야지.
아, 표시를.
표식을 주시겠지.
옥상에 차돌 있지, 바다 차돌
어.
음.
까만 거 그거 갖다 뿌려주더라고. 문 앞에 문 앞에 이렇게.
음.
아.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불러.
불러. 불러. 불러요, 불러, 부르면 돼요.
부르는 것도 좋은데 해결할 능력이 있어야 돼.
불러.
음, 그렇지.
불러야 돼.
불러놓고 해결 못하면 어떻게 뭐, 어, 그러니까 제대로 못
불러놓고서 해결을 못하면 골 아파. 해결할 능력이 있어야 돼.
가실 때 또 잘 가시겠지.
그거 잘못하면 또 골치 아파. 아무나 부르면 안 돼요. 또 경신날 아무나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안 가는 경우가 있어.
불러.
자기가 감당할 능력이 있을 때 하는 거지.
남들은 괜찮은데 나도 불러야죠.
그 난 저기만 불렀지. 저 사방 칠성. 난 그 하얀 스님이 가르쳐준 대로 했어.
자, 인성 얘기했으니까 하나 풀어볼게요.
그거 하시다 말았는데 경신.
아, 경신.
네, 정 써놓고 정 써놓으시고.
경신하고는 승부. 아, 그거 그 얘기 할게. 경신이잖아. 경신이죠, 그죠? 이게 뭐예요?
비견.
비경이죠.
이게 내 몸이야.
네.
네.
이게 내 몸이죠.
네.
이게 큰 사주에서는, 사주의 흐름에서 죽고 사는 걸 판단할 때 여기에, 여기에 문제를, 이걸 예를 들어서 인이 오면 어떻게 돼요?
음.
충이죠.
충하겠죠.
그죠?
네.
충이라고 하고 이게 절지가 되는 거잖아.
네.
예.
네.
이제 그렇게 따질 수도 있는데 요 몸이 날아가는 거죠. 이때 죽는 거예요. 이때도 죽죠. 왜 아랫도리가 몸, 이게 몸의 근원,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근원, 근.
네.
내 몸의 근이, 근이 잘리는 거죠. 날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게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지만 이거 뭐 딱딱딱 있고 여기 있습니다. 요거 흔들 때.
음.
어,
그게, 그게 년이에요? 월이에요?
월, 연, 세월, 연세월에 그, 그, 그 월에 그 문제가 생기는 건데, 그리고 이제 이게 만약에 몸이잖아요.
월이지. 연이나 월이나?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없으면 제사주 같은 경우가 신해죠. 그죠?
네.
네.
근데 내 사주가 근이 없어요. 그죠?
예.
네.
없죠?
예.
네.
없던 근이 들어올 때 또 망해요.
맞아요.
아,
예, 예, 예.
어, 더, 더 강해지는 게 아니고?
지지로 들어올 때.
지지로 올 때
응, 응, 응.
음.
제가 갑신년에 망했어요.
음. 아, 그렇게.
이걸 몰, 이런 거를 몰라.
아.
이게, 이게 오니까 아, 더 좋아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닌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이게
그럼 선생님, 그게 왜, 그게 겁재라서 그런 거예요?
겁재가 아니라니까. <laughs> 겁재가 아니고
금의 뿌리잖아.
그 위에 천간, 위에 천간에 달고 오는 거 없이, 뭐 상관없이?
없이, 어, 상관없이 근이 왔다가 갔다 할 때 자기가 기륭사가 팍 팍 와. 확. 진짜 확 확 변해.
음.
확 확. 근데 이 얘기를 물어보면 아무도 못 맞춰. 아, 비겁이 오니까 더 좋아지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닌 거야.
그러면 그 이유가 뭐예요, 선생님?
이유는 근이 없던 근이 생긴다.
음.
네.
그때 뭐냐면 이유를 따지자고 하면 그 이유는 나도 몰라.
음. 아니, 그 선생님 아시고. 그 원리.
아니, 그건 몰라. 원리는 모르겠어. 근데 단 여기 만약 이게 경신이잖아. 이게 신유다.
네.
신유다. 그럼 이게 언제 잘릴 때 문제 생기냐? 요게 날아갈 때.
음.
묘. 어, 묘, 요때 위험함. 이렇게도 이게 판단을 한다니까.
음.
그렇게 하니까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 그거는 이해가 가는데 저거 신.
이것도 이제 없던 몸이 들어오면
거의 내가 갖고 있지 않죠.
예.
이것도 아웃. 근데
용신 쓰는 사람은 용신 충발하는 거하고 똑같죠.
어, 똑같은 건데 그거 왜 그러냐라고는 없어요. 그냥 아 이렇게 이게 하체, 그러니까 내 근원이 왔다 갔다 할 때 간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신금이 그, 아니, 위에 신금이 지지에 그 신금의 근이 되기도 되는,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게 몸이 되잖아, 이게. 또, 아, 이게, 이게 금이잖아.
네.
네.
간단해. 이거는, 이것도
네. 금이죠.
아, 이게 금,
금이잖아.
네.
금인데, 예.
그걸 친,
그럼 유가 와도 마찬가지. 이게 신유라고 그래.
음, 음.
그래도 마찬가지야.
신유도 와도 마찬가지. 음. 음.
그래도
그러면 만약에 지지에 그게 신금이 있을 때 들어오면,
여기 봐봐. 이게 신금이잖아.
네, 네,
원래 내가 해잖아. 그럼 원래 이게 금이 없지. 어디도 없, 없죠, 이게.
네, 네.
네,
근데 여기 뭐가 왔어? 신이 왔지?
네.
네,
그럼 이걸 신의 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죠? 이게 천이 알지?
네. 네.